예, 악재는 넘쳐나죠. 예, 사실 악재는 넘쳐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악재들을 저도 이제 뭐 똑같은 사람이지라 다 보면서 공포감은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느낄 수밖에 없는데 하도 이제 이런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진짜 제가 이제 뭐 그런 이제 재료들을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아니고 공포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 주가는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빠질 수 있는 이제 최악의 상황, 시나리오들이 계속 나오고, 예, 전쟁이 터지니 뭐 금리 인상이 이제 뭐 25p에서 50p로 하니 뭐 올 안으로 이제 뭐 7번 하니 뭐 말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매크로적인 부분은 사실 모르겠어요. 예, 어차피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맞는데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결론을 갖고 투자하는 데 있어 갖고 이제 한 가지 결론은 이 산업이 혹은 이 기업이 혹은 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그 시장 자체가 사라질 시장이냐 아니냐로 딱 봤을 때는 딱 결론은 한 개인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성장할 것이다. 맞죠? 그러면 성장하는 산업이냐 뭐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이제 확실한 부분만 있다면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면 반드시 투자는 성공할 수 있다. 근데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갖고 이 매크로적인 부분에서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항상 이런 부분이 힘든 부분이지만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갖고 장기 투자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아무리 진짜 투자를 잘 하는 사람이라도 워렌 버핏처럼 20년, 30년 이렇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찾기 힘들죠. 다들 나는 장기 투자자, 뭐 가치 투자자, 뭐 이렇게 말은 하지만 사실 이거 보면은 뭐 1년 안에 팔고, 2년 안에 팔고, 2년 또 뭐 장기라 하면 장기죠. 3년 안에 팔고, 그것도 장기라면 장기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보느냐에 따라 틀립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그들 또 판다는 거예요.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반복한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장기적으로 좋은 회사라면 그들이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는 것은 단기적인 매크로적인 부분에서 갖고 악재가 있을 때는 이때까지 이제 했던 부분에서 포지션을 유용하게 잘 정리를 해서 잘 줄였다 늘렸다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포트폴리오 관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고수들이 이야기하는 포트폴리오 관리가 아닌가, 예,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현재, 예, 이야기하면서 딴소리 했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 제가 봤을 때는 이 공포적인 상황에도 언젠가는 끝이 난다. 그러면 그 끝이 난다면은 어떻게 돼요? 시장은 상승한다. 예.
지금 현재 이제 그런 공포들이 작년부터 해갖고 이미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했던 게 요렇게 올라올 때는 또 잊었다가 여기서 이제 다시 빠지니까 증폭이 돼서 여기서는 1이었다면, 공포의 힘이 1이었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10으로 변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다시 요만큼 올라가는데 어떻게 됐어요? 다시 빠지려고 하니까 공포가 10이 이제 100이 되는 겁니다. 예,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 보는 거죠. 이해했을 거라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할 부분은 뭐냐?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지금 현재 매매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미 여기서 물렸던 사람, 중장기 투자해갖고 요만큼 올라왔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갖고 어떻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안 올라오니까 걱정되는 거예요. 손절할까. 근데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이 손절을 생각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투자 자체에 본인은 중장기를 한다고 했지만 투기적인 성향을 갖고 뛰어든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한마디로 처물려 그냥 비자발적 중장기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모든 상황을 꿰뚫어 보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할지 미리 전략에 짜여 있는 사람 같으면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여전히 저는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저는 6,400만원 여기까지는 올라오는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봅니다. 내가 그 다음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는 여기 왔을 때 대응 어떻게 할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비중을 줄일지 아니면 이빨 깎여 물고 2, 3년 가져간다 생각하고 다시 이제 마음을 다잡을지, 예. 그런 부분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내가 이제 여기 올라와서 비중을 줄인다면은 주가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다행히 올라와서 옆으로 기간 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추세를 돌린다면 다시 여기 추세 돌릴 때 다시 현금을 진입시키면 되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추세가 없기 때문에 내가 불안한 거예요. 추세가 있는 상황이면은 빠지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물린다 하더라도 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큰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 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 오면은 선택을 하라는 게 계속 그런 이야기입니다. 현금이 있으면 언제든지 투입 가능하기 때문에 마음적으로 그나마 이때까지 여기서 처물려서 내려왔던 사람들은 편해질 것이다. 그러면 확실하게 추세가 나오는 걸 보고 들어가도 안 늦다는 거예요. 설사 여기서 이제 추세를 상방으로 돌린다 하더라도 8천만 원이라는 강력한 이제 round figure 자리를 돌파까지는 그 다음에 또 가서 이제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예? 그러면 이제 올라왔을 때 바로 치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다시 빠졌다가 여기 한 번 더 확인하고 내려오는 거고, 그럼 선택하는 거죠. 다시 진입했다면 여기까지 올라와서 수익 실현하고 빠질 때 다시 여기서 확인하고 사든지, 아니면 어떻게 돼요?
이거 나는 바로 돌파할 거라 생각하는 사람 여기 계속 버티면 되는 거죠. 이쪽에 내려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여기서 수익 실현 안 하고 버텼는데 다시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 그냥 이제 비중 축소를 다시 하는 겁니다. 언제든지 여기 깨질 수 있으니까. 그런데 다시 돌려서 올라온다. 뭐 이런 거 흐름에 따라서 내가 이제 전략을 잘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잘 트레이딩 관점에서 전략 잘 짜셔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여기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끝났다고 안 봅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면은 최소한 한 번 더 옆으로 뭐 일주일을 기든지 2주일을 기든지 한 번 더 힘을 응집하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갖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주봉을 한번 이야기 드렸죠. 자, 제가 말씀드린 거랑 지금 보세요. 단기적으로 올라갔지만 어찌됐든 십자도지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이번 주의 흐름은 최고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다. 예, 저 그렇게 이야기한 대로 지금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주봉에서 보면 여기 5일선 넘어가 있죠. 5일선 이탈했나요? 아직 이탈 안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좀 더 올라가주면 가줄수록 어때요? 일봉보다 주봉이 더 강한 흐름이죠. 그러면 주봉에 지금 안착했다는 것은 한 번 더 이제 안착 확인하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어떻게 돼요? 이 5일선이 지금 이렇게 추세적으로 내려오는 게 완만하게 들어 올려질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 주, 두 주, 세 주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그런 모습이 나온다. 오히려 상승해준다. 그래서 6,400만원까지 올라준다. 그러면 확실하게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빠졌을 때는 이 5일선과 11선이 이제 단기 상승의 골든 크로스가 나기 때문에 21선 요거를, 혹 61선 요거를 수렴되는 과정까지도 주가가 올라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추세적 상승과 혹은 본격적인 이제 하락 추세의 시작이 될지를 판단하고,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도 안 늦다. 그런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봉, 일봉과 주봉은 확연히 차이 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얘는 지금 아직까지 추세적인 흐름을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얘도. 근데 어떻게 돼요? 단기적인 흐름에 있었을 때는 과거에 여기 첫 번째 봉우리 때 오고 나서는 계속 빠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어떻게 돼요? 올라왔지만 과매수 의혹으로 나온 게 아니고 이 흐름 자체, 여기서 이만큼 올라온 흐름 자체가 뭐예요? 매물, 매집, 이 과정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보조지표들이 그냥 흐름 따라서 계속 내려앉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충분히 이제 털 건 털고, 매물 매집할 건, 추가적인 물량을 확보할 건 확보하고, 이 앞전에서 어떻게 돼요? 수익 받는 사람들 더 갈 줄 알고 여기서 기다렸는데 빠지니까 그때는 시급했겠죠. 그런데 하지만 다음번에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빠질 때는 여기서만 잘 잡은 사람들은 이 꼭대기에서 털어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다시 쳐물려갖고 여기 왔는데 다시 올라가지고 여기서는 기분 좋게, 에이, 이제는 이 정도로 만족해야지 하고 털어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데 반대로 또 더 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여기 요번에 와서 이제 또, 일부는 여기서 수익 못 실현한 거를 아쉽게 생각하면서 수익 실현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과정이 이 안에 있었는 겁니다. 이 진폭 안에. 그러면서 이제 이런 물량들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자체를 저는 하나의 또 다른 매집으로 봅니다. 그런 과정 안에 있었기 때문에 요 단기 흐름은 지속적인 추세적인 하락이 나온 거죠. 왜? 과매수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예? 과하게 들어올릴 정도로 이렇게 과매수가 나오는 것은 위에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올렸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예, 과매수가 안 나오고 그냥 지속적으로 추세가 나왔다는 것은 밑에서 받치고 받아먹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이제 빼면서 누군가는 이제 또 다시 이렇게 받치고 받아먹었다는 거예요. 예? 아니면 여기서 이제 올라갔던 사람들 이렇게 공포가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흔들어 주니까 더 빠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또 받치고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여기 올라갈 때 거래량 없고 내 빠질 때 또 거래량 나오죠. 이거 또 받치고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자, 뭐 일단 단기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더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 나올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이제 뭐 우크라이나 전쟁 났다, 진짜 미사일 쐈다, 이런 정도의 이제 악재가 아니면 6,400만원까지 지속적으로 갈 것이고, 그러면 코인들은 개별적으로 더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제 관심 코인은 앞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코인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자리를 잘 만들고 있어 갖고 말씀드렸을 때는 크게 그 말씀드리고 나서 계속 말하고 나서 이제 그 이야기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온 게 아니고 옆으로 그냥 쭉 말한 대로 이제 흘러 내려왔습니다. 흘러 내려와서 지금 이제 다시 자리를 잡고 준비하려고 해서 한 번 더 타이밍이 온 것 같아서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영상 남깁니다. 자, 스트라이크. 네, 앞서 갖고 이제 한번 이야기 드렸죠. 요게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비트코인이 앞으로 나와야 될 흐름을 만들어주는 예시로서 이제 지금 먼저 선행하고 있는 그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앞전에 있던 매물대 여기 6,400만원, 예를 들면 코인을 치면 비트코인을 치면 6,400만원짜리요. 돌파했지만 넘어가서 지지안착하지 못하고 어떻게 돼요? 5,600만원. 비트코인을 치면 여기 5,600만원, 여기 박스권 안에서 요래 놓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단기적인 이제 지지 구간에 왔으니까 최소한 어떻게 돼요? 박스권 상단까지 한 번 더 확인하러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매수 가격은 현재 이제 여기 요거는 분봉으로 좀 뜯어보겠습니다. 최대한 비트코인이 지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여기 보이시면 제가 아까 꺼놓은 선이 보이시죠? 여기 아까 전에 여기 지금 여기에 이제 43,600원 요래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5일선이 올라오면서 21선 여기 안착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그냥 지금 현재 자리에서 큰 문제가 없으면 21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 한 43,500원 정도 되거든요. 네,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보고, 여기서 이제 최대한 싸게 잡으시면 되고, 손절 라인만 여기 41,000원으로 보고, 요거 이탈하면 강력하게 이탈하면 그냥 손절한다 생각하고 요 기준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 실현은 단기적으로 요 앞전에 이제 그 올라와서 이제 빠졌던 자리, 예, 그런 자리 꼬리가 달리기 전 55,000원 에서 54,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차, 1차는 이렇게 하고 2차는 여기 꼭지까지 한 번 더 62,500원에서 62,000원 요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흐름이 제가 볼 때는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눌러주고 있는데 4시간 봉 기준으로도 단기 이제 낙폭과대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강하게 큰 이슈가 나오지 않으면 빠지기보다는 최소한 옆으로 횡보해 줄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서 이제 장기 이평선도 다시 한 번 더 과매도 구간으로 또 접어드는 만약에 흐름이 같이 이어진다면 거기서는 좀 강한 반등이나 혹은 단기 추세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연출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은 본인이 갖고 있는 기준과 원칙을 토대로 해서 요건 참고만 하는 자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